네, 므비보셋 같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구 장에서는 다윗이 어느 날 이제 사울의 집에 아직도 살아남은 사람이 있는가라는 질문을 그의 종들에게 합니다. 그리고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를 불러다가 이제 사울의 집에 남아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고 물어보죠. 그런 장면에서부터 시작되어 있는 이 시작점은 오늘 말씀에 처음만 읽으면 야, 사울, 다윗이 이제 왕이 된 이후에 승승장구하고 승리하면서 이제는 그 전에 왕이었던 사울의 집에 모든 사람들을 다 씨가 마르게, 그리고 이제 더 이상 그 왕권의 쟁탈전이 없게 만들어 놓는 것 아닌가 싶었을 그때에, 그때에 다윗이 이제 그 므비보셋이라는 사람을 만나면서 그의 진심을 보게 되는 것이 바로 오늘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 보면 <clears throat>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시바라는 사람이 다윗이 그를 불러다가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이 있느냐라고 물을 때에 그가 대답하는 내용 중에 하나가 요나단의 아들이 있기는 한데 그 요나단의 아들이 다리를 접니다 라고 말하는데, 그 다리를 젓는 것이 한쪽 다리만 젓는 것이 아니라 두 다리를 다 절, 절어서 오늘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사 절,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앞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서 사니라. 그의 두 발이 다 절어, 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삼 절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그 시바가 요나, 그 요, 요나단의 아들이 있는데 다리를 접니다 라고 말하는 구절을 다른 번역서들은 두 다리를 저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아멘. 그래서 두 다리를 전다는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만 읽으면 야, 이 시바가 이 므비보셋을 마지막까지 지켜주기 위하여 임금님, 당신이 그 사울의 집에 있는 사람을 찾지만 그는 두 다리를 젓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그래서 그를 <clears throat> 위협으로 느끼거나 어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런 말처럼 들리지만 이 이후에도 사무엘하에 지속적으로 이 시바와 므비보셋의 관계와 상황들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그런데 결국 알고 보면 이 므비보셋을 무시하고 시바가 그 사울왕에게 받아, 물려받은 모든 땅들을 <clears throat> 다시 자기가 얻으려고 막 계략을 짜는 모습들을 봐요. 그러니 오늘 말씀에서 이 시바가 그렇게 이야기한 건 뭐냐면, 아, 왕이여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 그는 두 사람, 두 다리를 저는 사람이라 뭐 관심 갖지 않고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에게 어떤 것도 도움이 될 수 없는 사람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 <clears throat> 보시면 두 다리를 절고 그리고 사울에게 집에 있었던 종마저도 그에 대하여 신경 쓸 필요 없다고 말하는 그에게 다윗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이제 그를 불러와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가 마음이 어땠냐 하면, 야, 내가 왕에게 가면 간들 왕에게 도움이 될 것도 아니고 그리고 또한 그 왕이 나에게 무엇인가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닐 텐데 라고 말하면서 나가, 나같이 그 스스로를 뭐라고 말하냐 하면 그냥 나같이 죽은 개와 같은 사람을 왜 신경 씁니까? 이런 얘기들로 자기 자신에 대하여 늘 무너져 있던 마음들, 이게 어떻게 그 무너지게 되냐면 이 요나단의 아들이 도망을 가다가 그 종이 떨궈서 그래서 어릴 때 다리를 다치게 돼요. 두 다리를 다치게 되고, 그러니까 골반 같은 데를 다쳤겠죠. 그러니 그때부터 이제 두 다리를 절며 다닐 수밖에 없어서 본인 스스로도 뭐 이렇게 내가 요나단의 아들이다, 사울 왕가의 자손이다, 이게 아니라 그냥 나는 이제 <clears throat> 아버지와 할아버지는 다 돌아가시고 그리고 또한 우리 집안은 몰락했으니 나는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야. 나는 아무 의미가 없이 그냥 죽은 개와 같은 사람이야. 그, 그 가끔 가다 보면은 이렇게 길에 그 동물들이 자동차에 치여서 죽어 있는 것들을 보잖아요. 그러면 그 누군가가 그냥 이렇게 저 한쪽 구석으로 쳐 놓으면 그냥 아이고 또 치여 죽었네 그러면서 가, 가긴 하는데 누구도 거들떠보거나 신경 쓰지 않는. 그래서 보시면 오늘 말씀의 팔 절이 므비보셋이 자기 자신을 평가하며 이야기하는 구절이 바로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팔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기록하고 있죠. 그러니까 스스로가 죽은 개같이 아무도 신경 쓰거나 거들떠보지 않는, 그냥 그 마치 쓰레기와 같은 존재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에게 다윗이 어떤 은혜를 베푸냐 하면, 내가 요나단, 요나단과 약속한 그 약속을 인하여 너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베풀겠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 다윗이요, 이렇게 어느 날 앉아서 그래, 내가 사랑하는 요나단과 사울의 집을 위하여 무엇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아직도 살아남은 사람이 있을까? 생각하면서 이제 그 사람을 떠올리는데 그런 생각을 하죠. 그가 어릴 때 왕가에서 이 왕궁에서 먹고 자라고 지낸 것처럼 그를 다시 불러다가 왕의 궁에서 먹게 할 뿐만 아니라 그를 불러다가 사울 왕이 가지고 있던 소유물들을 다 다시 줘야겠다.
그냥 다윗이 가자도 누가 아무 말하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에게 주기를 작정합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야, 마치 므비보셋의 모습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모습과 같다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사랑해 주시지 않았음에도 않아도 됨에도 불구하고, 그 우리가 예수 부른 찬양같이 예수님이 나를 오라 해서 나를 예수님 가시는 모든 자리에 함께 부르시고 동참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의 자리로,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주께서 주신 하나님 거룩한 나라로 이렇게 인도하여 주시는데, 그 거룩한 인도하심과 능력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 저는요 이거보다 더 받을 만한, 더 대우받을 만한, 더 인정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할 것이 아무것도 없이 우리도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 제가 무엇이기에 마치 죽은 개와 같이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아도 상관없는 저를 사랑하셔서 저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시는 게 말이 됩니까? 뭐 이런 고백들을 하는 거죠. 그런데 다윗이 므비보셋을 만나자마자 그가 복수를 하려거나 아니면은 다른 것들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라고 말했던 삼 절의 말씀이 그냥 다윗이 했던 말이 아님을, 그래서 므비보셋을 그냥 다리 저는 사람으로 여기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또한 다리 저는 사람으로서 내가 그를 좋은 말로 계략으로 꿰서 므비보셋에 온 다음에 이제 더 이상 내 자녀들에게도 위험을 없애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의 진심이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는 이 성경 말씀이 하나님께서 우리 보고 너 좀 똑바로 살아, 제대로 살아, 이런 말씀이 아니라 내가 너를 사랑해. 그래서 그 성경 전체를 정말 이렇게 압축하고 압축하면, 하나님 거룩한 말씀을 구약과 신약을 압축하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이 말씀 전체를 요약하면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백성 삼으신 다음에 그 하나님을 귀하게 사랑해주고, 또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귀한 백성들과 안타까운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 사랑을 베풀어라 라고 말하며 내가 가장 먼저 너에게 하나님 사랑을 베풀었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이 바로 우리의 삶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우리를 돌아볼 때마다 내 공로나 내 의로 하나님 나라를 갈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하기에 은혜를 베풀노라 라고 말씀하시며 마치 우리가 상속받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상속받고, 그래서 우리는요 걱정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우리의 삶이 오늘 끝난다 할지라도 이 땅 가운데 그 남아있는 사람들의 삶도 하나님 지키실 테니 걱정이 없을 뿐만 아니라 내 인생도 하나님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끌어갈 것이니 걱정함이 없는 것처럼 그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무엇을 말하냐 하면 이제 내가 너를 지켜줄 거야. 그리고 너의 잃어버렸던 모든 재산들도 되찾게 할 거야 라고 말하면서 무슨 말씀을 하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야기하죠. 칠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라고 기록하였죠. 두 가지를 이야기해요. 하나는 무엇이냐 하면 네가 갖고 있는 모든 소유물을 회복하여 줄 거야. 우리가요, 성경이 어디서부터 시작되냐 하면 죄의 역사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시작은요, 하나님이 처음 만드셨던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부터 시작해요. 그리고 그들에게 베풀어 주셨던 에덴 동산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죄 없었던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그리고 죄의 역사와 역사 가운데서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 약속을 지키셔서 결국에는 그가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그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 얻게 하시는데 처음에 주셨던 에덴 동산의 그 귀하고 풍족한 것들을 다시금 돌려주시고 더 크게 주셔서 너 에덴 동산이라는 곳이 있었는데 그곳보다 내가 훗날에 줄 하나님 나라는 훨씬 더 크고 귀한 곳이야 라고 주는 것처럼 오늘 이 사울에게 갖고 있었던 소유와 모든 재산들을 다윗이 내 거야 라고 하지 않고 므비보셋아 너, 너의 것이야 이제. 그러니 이제 너는 아버지와 할아버지의 것을 다 누리며 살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그에게 다시금 주는 장면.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읽으며 계속해서 므비보셋과 내 자신 그리고 또한 믿음의 사람들이 떠오르는 이유는 그렇게 주지 않아도 그렇게 베풀지 않아도 어느 누가 뭐라 그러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자신의 아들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나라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신 그 약속으로 너 이제 걱정하지 마. 나를 믿었으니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너의 것이고 내가 너와 함께 어디까지나 가는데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까지 가서 너의 모든 삶에 동행하고 이끌 것이니 걱정하지 마. 말씀하시는 그 약속처럼 그 다윗이 두 가지, 첫 번째는 너의 모든 소유를 내가 다시 회복시켜 줄 거야.
너의 모든 삶의 자리를 회복시켜 줄 거야. 우리도 우리는 죄인이지만 그 죄 없었던 아담과 하와의 모습과 같이 우리를 이제 죄 없는 자로 여기셔서 하나님 거룩한 나라를 갈 수 있는 우리의, 우리로 회복시켜 주셔서, 성경에 보면 로마서에 우리는 사실 의인은 아니죠. <clears throat> 지금도 막 의롭진 않잖아요. 늘 실수하고 늘 미워하고 늘 이렇게 좀 그 말 가운데 삶 가운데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모습이 있고, 그렇지만 로마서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를 하나님께서는 의인으로 보신다. 그걸 뭐라고 말하냐 하면 그 신학적인 용어로는요, 법정적 의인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죄가 있는 게 맞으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그 모든 죄를 용서함을 받아 죄 없는 자로 여겨 의인으로 여기시는 거죠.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설 때도, 그리고 주 앞에 기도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도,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갈 때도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여겨보시냐면, 내가 너를 기도를 들어줄게. 너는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받은 의인이니까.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아줄게. 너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거룩한 보혈로 깨끗이 씻겨진 의인이니까. 그렇게 봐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죄를 용서하다라는 뜻이요, 이렇게 쓰레기를 이렇게 내가, 내가 준 것을 뒤로 던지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뭐냐면, 너 저번에도 그랬잖아. 저번에도 나한테 용서를 구하고 잘못했다 그랬잖아. 내가 그때도 용서해줬잖아. 근데 또 그러는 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 회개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함 받은 죄에 대하여 나는 기억치도 않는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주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다 부족한 자인지 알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회개하고 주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죄를 너 전에도 그랬잖아, 이게 아니라 그래 잘 왔어, 너 회개했으니 내가 용서해 줄게 라고 말씀하시죠. 마치 베드로가 예수님 우리가 용서해 주는데 일곱 번까지 용서하면 진짜 많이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용서해 주며 살면 되겠습니까? 라고 말하자 일곱 번씩 일흔 번이라도 해야 할지니라 말씀하시죠. 그런데 그 말씀을 왜 하시냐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그렇게 용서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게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렇다면 오늘도 이 자리에 앉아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속에, 우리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의 마음속에, 그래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날마다 용서함 받고 살아가는 의인이다. 실수하고 죄지을 수밖에 없지만 또 용서함 받고 은혜 받고 살아가는 죄인이다라고 고백하며 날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앞에서 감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예수님께서 일흔 번씩 일곱 번 얘기하시는데 저희도 그렇잖아요. 누군가를 몇 번 용서해주면 야, 내가 그 사람한테 몇 번 봐줬는데 그럴 수가 있어 이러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일곱 번씩 일흔 번씩 용서할지니라 말씀하시며 우리를 용서하시는데 그렇게 므비보셋을 향하여 므비보셋은 두려움이 있었겠죠. 지금 왕이 나를 왜 찾지? 나로 하여금 위기인가? 나는 다리도 두 다리도 절어서 이제 불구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데 나를 왜 불렀지? 그런데 너의 모든 소유를 회복하여 줄 뿐만 아니라 이제 너는 이 나라의 왕들과 같이, 왕자와 같이 늘 내가 밥 먹는 식탁에서 같이 밥 먹으며 식사하게 할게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읽었던 칠 절 후반절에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먹을 떡을 먹을지니라 라고 기록하죠. 그래서 정말로 그를 완전히 그의 자리를 회복하여 왕의 자리까지, 왕자의 자리까지 올려놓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므비보셋이 정말로 스스로는 이제 다 무너졌다고 생각했지만, 스스로는 아무 가망성이 없다고 생각했지만 왕이 그를 불러 그에게 상속물을 주고 왕이 그를 불러 왕자의 자리에 앉혀놓고서는 그에게 어마어마한 대우를 한 것처럼 오늘도 우리는 아무것도 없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을 맛보게 하셨으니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래, 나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물로 받은 사람이야 라고 감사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잔치 그리고 하나님의 밥상에서 늘 함께 식사할 수 있는, 그래서 주의 거룩한 잔치인 예배의 자리, 주의 거룩한 잔치인 믿음의 삶에서 늘 주님과 동행할 수 있는 은혜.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러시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도 므비보셋아, 너는 이제 항상 우리가 밥 먹는 식탁에서 같이 먹을 거야. 너의 자리가 있을 거야. 너의 자리가 허락되어 있을 거야. 그러니 늘 이곳에 와서 식사하고 밥을 먹으며 그리고 이제 갖는 거 소유 같은 거 걱정하지 말고 살아 라고 말하는 것처럼 늘 우리, 우리의 자리가 예배의 자리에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이 예배의 자리에 여러분들의 자리가 허락되어 있는 것이 귀한 영광인 줄 알고, 우리가 육신의 밥을 먹으며 식탁 가운데 내 자리가 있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마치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딱 식구들과 모였는데 식탁에 내 자리가 없어요. 누구도 내 자리를 신경 써주지 않아요. 그런데 딱 의자를 하나 딱 놔주면서 이거는 이제 당신의 자리입니다. 늘 언제나 식사 때가 되면 당신은 이 자리에서 같이 식사하시면 됩니다. 이것처럼 늘 하나님께서 너는 이제 내 자녀야. 늘 나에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줄게. 그래서 여러분들 교회 올 때마다 아유 교회 내 자리도 하나 없어 이게 아니라 그래 교회 내 자리가 귀한 자리지. 이게 이게요 맡아둔 자리랑 틀린 거예요. 제가 처음으로 사역했던 교회에서 그 실수 아닌 실수를 한 적이 있어요. 수요일 날 교회를 가니까 그 이렇게 교회 의자, 장의자 앉잖아요. 그럼 그 장의자 앞에 있는 요, 요만한 이렇게 책 놓는데 성경책이 이렇게 막 다 놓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주중인데 이렇게 다들 성경책을 안 가지고 가셨어. 그래갖고 제가 성경책을 싹 다 걷어갖고 뒤에 있는 장에다가 이렇게 책장에다가 쫙 꽂아, 꽂아놨는데 그 다음 주에 왔는데 또 책이 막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또 왜 이렇게, 이렇게 다들 책을 정리를 안 해? 그리고 다 정리해서 이렇게 꽂아놨는데 어느 권사님이 오시더니 이거 다 자기 자리라고 맡아놓은 거예요. 새벽에. <laughs> 그리고 예배 때마다 내 자리라고 맡아놓은 건데 그거 다 치우시면 자꾸 찾기 힘들어요. 그냥 두세요. 이런, 이랬는데 제가 아 그렇구나. 매일 나오신 분들 이렇게 성경책 들고 오기도 힘드시니까 그냥 그 자리에 놓은 거구나. 그랬는데 그게 이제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하나는 뭐냐 하면 아 내가 딱 교회 가면 내 자리가 있다. 이런 것도 좋은데 어떤 분들은 그러는 거죠. 이거 내 자리인데 왜 앉았지? 내 자리가 내 자리인데 왜 그 이 자리에 앉아? 이러, 이럴 수 있는데 주님이 말씀하시는 자리는 내가 성경책으로 맡아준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 이 자리에서 예배 드려도 이제 내가 귀하게 받을 거니 걱정하지 마. 어느 자리에 오던 간에 예배의 자리에 너의 자리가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가운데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상속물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리에 내 자리를 마련해 주셨음을 바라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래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지. 오늘도 그렇게 자신 있게 나는 정말 두 자리가 다리를 저는 자처럼 죄인이고 불쌍한 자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인지 모르지만 그래서 내 스스로 죽은 개와 같다고 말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나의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상속물을 주시고 늘 나의 식탁에서 함께 식사하신다고 말씀하시니 그 힘으로 오늘도 담대히 살아야지 라고 믿으며 오늘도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담대하고 힘있게 감사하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므비보셋이 아버지 하나님 버려진 자 같고 또한 잊혀진 자 같고 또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장애와, 장애를 가진 자와 같으나 하나님 다윗의 마음을 일으키사 그를 다시금 왕궁으로 불러주시고 또한 그의 모든 소유물을 다시금 되찾게 하신 것처럼 오늘도 우리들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삼으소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거룩한 나라의 백성임을 그리고 또한 하나님 거룩한 영광된 자리에 우리의 자리가 있음을 기억하게 하신 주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임에 감사하며 기뻐하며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어떤 존재인 줄 알고 담대하게 하시고 확신 있게 하셔서 주의 거룩한 영광과 능력을 세상 가운데 나타내며 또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동행하시고 채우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